자, 보스턴 가겠습니다. 보스턴은 지금 몇 위죠? 아, 보스턴이 지금 2위네요. 네. 어, 양키스 부진에서 빠져나오질 못하고 있어요. 자, 보스턴입니다. 보스턴과 운명의 사연전. 최근 연승가도 달리고 있는 오클랜드죠. 네, 만만치 않은 팀이라는 걸휴스턴한테 제대로 각인시켰고 16승 37패. 아직 정말 승률은 처참합니다만 하나씩 하나씩 또 밟고 올라가야죠. 자, 오늘 선발은 콜 어빈. 4승 3패. 야, 오클랜드에서 그래도 패보다 승이 많다는 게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 이래 말. 아, 이제 19홈런이기 때문에 좀 20홈런 만들어줘야죠, 그죠? 지난 경기는 4타수 1안타 1타점 기록한 바 있어요. 간다! 갔다! 간다! 와, 짧아. 야, 아깝다, 씨. 자1대1 4의말 아, 너무 아깝네요 비라기가 약간 좀 컨택에 좀 힘을 쓰기로한 상황이에요 아이 돌았네 잘했 잘했. 했주자 주자 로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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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짧아요. 괜찮아요. 이제 슬슬 막기 시작했죠. 여러분, 중요한 거는 슬슬 잘 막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제 팀 상승세와 함께 이제 같이 올라간다. 네, 비라기는 오클랜드와 하나다. 네, 이런 느낌? 아, 점수 못 냈어. 씨, 아니 씨, 뭐 하는겨? 어? They don't care if they fall behind 01. 그렇지. 똑딱이. 네, 똑딱비락이. 네, 슬슬 이제 타이밍도 맞아 가고 그죠? 아, 대주자 넣네요. 아나이스 여러분. 4연승. 끝내기로 이어 끝내기로 그죠? 어, 비락이 멀티히트. 야, 좋은데. 자, 이제 5연승 가자. 5연승. 아 근데 하필 여기서 또 바라가야 아얘 이거 얘 연승 브레이크인거 알아요 여러분 지난번에도 보셨겠지만 얘가 은근히 연승을 끊어 자 홈런은 아직 19홈런에 멈춰있습니다만 팀이 상승세라 굉장히 기분이 좋은 비락이에요 주자 1루에 나가있고 아 이건 좀 아쉽다 공이 생, 내 생각보다 높았다 오케이 오케이 뭐 이래 그럴 수 있죠 아 오클랜드 1대0 야 이제 선시점 내는 거에 어 선시점 내는 게 이제 아무렇지도 않아 거리낌이 없네 자 비라기 4번 주자 1루 원아웃 그렇지 약간 이제 그 지나친 홈런 의존을 줄이고 팀 배팅을 하겠다는 비라기가 이제 스타일을 바꾸기 시작했어요.

어우 지금 오 지금 도로 계속 성공하고 있습니다. 시즌 7 도로. 네, 출발이 약간 늦었는데 어구도 나쁘지 않았는데 세이브예요. 아, 진정한 파이브틀 플레이어로 거듭나는가. 어이대0이대0이대 0. 대 오케이, 오케이. 한점 냈어, 한점 냈어. 한점 냈어. 자, 2대 5회 초에, 어 주자 2, 3루. 이거 안타 하나만 치면 2점이야. 아, 고의사구, 고의사구, 그렇죠. 일루 채우죠. 당신은 4점을 먹게 될 거야. 감독님, 실수하신 거예요. 우리 뒤에 타자들 무시하지 마. 3대0, 그렇지. 아, 생각보다는 많이 못 먹었지만. 어쨌든 3대0이잖아요? 지금 6연승 가는, 지금 각이에요. 어4 대요. 아 오클랜드 뭐야? 왜 이렇게 사랑스러워? 아또 고이사고 와이 참에 이두 타석 연속 고이사고는 좀 심한 거 아닙니까? 투아웃인데 아 이게 투아웃이니까 사실 비라기 걸러면 그 다음에 타율이 확 떨어지거든. 그럴 수 있다. 어 성공했네요. 네, 명장병 명장놀이 성공했네요. 비라기가 이 정도예요, 여러분. 예, 팔이 어 지금 위기예요 잠깐만 이거 위기다 이거 3도 주고 무조건 더블플레이 잡아야 된다 1점 준다는 생각으로 야구하면 돼요 뭐 요번에는 1점 1점 주느냐고 그렇지 먼시 이어서 오케이 저3루 주자는 넣어도 돼 자신있게 던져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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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점 줬어 좋아 고해초 자 6연승이 눈앞입니다 여러분 6연승 그렇지! 6연승! 야, 머니볼 시절에 그 기적을 어떻게 좀만드나 아, 이런 얘기 하면 안 되지, 또. 겸손해야지. 두려울 게 없다. 적극적인 러닝 플레이도 하고 있고요. 주로 플레이. 아, 이제 오클랜드 팬들 보세요. 분위기 보세요. 아, 지금 여기는 열광의 도관입니다. 자, 오클랜드는 18승 37패. 이제 20승까지 2승 남았어요. 게임 차는 물론 많이 나요. 그래서 이게 뭐 순위를 뒤집거나 할 수는 없지만 이 오클랜드한테 굉장히 의미있는 일이에요 여러분 자 오늘 선발 누굽니까 아 오늘 말레입니다 네, 사실은 얘가 에이스 역할을 해줘야 되는 우리팀 1선발이죠 네, 4.28저 말레 이씨 3대.. 상대... 아 예, 이제 있을 가좀 1선발이.. 진짜였구요 아 진짜 나좀 그래 비락이 3번이네요 Oh. 됐어요. 됐어요. 아 우리 지금 우리 득점력이랑 공격력이랑 우리 팀움직력이랑 3점 금방 내. 어, 금방 낼수 있어. 할수 있어. 4대 영 아하, 오늘은 좀안되려나보다 아, 그렇지. 아, 드디어 비라기가 본인 홈런의 기록을 앞자리를 2로 바꿉니다. 자 드디어 20 홈런. 데뷔 첫시든20 홈런. 그것도 6월이 되기 전에 해냈네요. 보스턴 당황하기 시작했죠. 야 밀어쳤어요. 사실 좀 약간 타이밍이 늦었죠. 네, 타격 타이밍. 아 이볼디가 잘하는데요. 야 이볼디 잘하네요. 정말 잘하네요. 높았네. 이거 다 아, 유격승에서 깨질 것 같아요. 그죠? 유격승에서 깨지겠다. 이볼디가 너무 잘 던지. 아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도 유격승이 어때요? 디또 이기면 되지? 그렇지만 의미 있는 경기였어요. 비라기가 20 품런을 기록했다는 거. 자 오클랜드 에이스는. 점점 강해지고 있습니다. Right, ready, 자 오늘 선발은 Here. 카프릴리안. 어 일승을 했죠. 예, 4.66. 자 그리고 일회말. 자 비라기는 OPS 1.051로 아메리칸 리그 4위. 홈런은 당당하게 20 홈런. 크리스 세일이네요. 예, 지금 뭐 게임에서나 볼수 있는 투수죠. 근데 진짜 게임에서 크리스일 공치기 힘들어요 궤적 때문에 정말 힘들어 아 1대1 좋아요 되게 까다로운 투수야 게임에서는 오케이 안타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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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자 말로 OMR 타임 다시 타임 1대1 좋았어 세일 박살낼 수 있는 찬스야. 아씨, 야, 씨. 역시 노련한 투수야 게임에서는. 팔회 말까지 1대1입니다 야, 투수전인가요? 어 일단 세일은 내려갔네요. 그렇지. 출루. 이거 이루죠. 이거 이루죠. 돌려야죠. 돌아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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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무사 이루면 이제 가는 거예요. 아까 말루에서의 땅볼은 잊으세요. 자, 이제 결승 주자가 될 겁니다, 저는. 아야 이거는 어차피 얕타.. 야타, 얕타가지고 들어올.. 저기.. 리터치도 안됐어요 어, 어려운 상황이었고 야 이거 점수 내야돼 임마 기네도 지금.. 야 우리 라자로 아멘테로스가 득점권타이 3할 4푼이야 자 풀카운트 이제 무조건 뛰는거다 아이나 믿었는데.. 아.. 아이. 못냈지. 아, 아까 그 무사 막았... 그걸 했어야 돼요. 아, 너무 아쉽습니다. 예, 보스턴 박살 낼수 있었는데, 마지막 경기는 진짜 아쉽네요. 예, 2승씩 주고 받았고요. 이제 5월 마지막 날 경기는 에인절스랑 3연전이에요. 마찬가지로 지구 같은 지구 팀이죠. 레인절스 잡아서 조금이라도 게임차를 줄여 나가야, 뭐 물론 뭐. 지금 이 순위에서 우리가 줄였다고 뭐몇 위까지 할수 있겠냐만은 또 모르는 거거든요 끝까지 포기하지 말아야 되기 때문에 계속 게임 차를 특히 같은 지구랑 경기는 이제 지면 안 돼요 열심히 해야 됩니다